비교적 이동성에는 취약하지만 보다 안정적인 거치대를 볼 텐데요. 하나씩 보기 앞서서 이 제품들이 모두 이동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16페인과 PNS 거치대에는 바퀴가 달려 있고요. 플레이시트 에볼루션은요, 비교적 다른 거치대들에 비해서 가볍기 때문에 충분히 끌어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바퀴가 달려있는 제품들보다 어떻게 보면 이동은 더 쉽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열되어 있는 순서대로 이동성이 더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마지막에 있는 RS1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헐크가 아닌 이상은 <laughs> 이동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점을 염두에 두시고요. 첫 번째 플레이시트 에볼루션을 보겠는데요. 제가 우선은 전체적으로 거치대를 두 종류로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만 사실 이 제품은 두 부류 사이에 따로 존재해야 될 것 같은 제품입니다. 좋게 말하면은 양쪽 부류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 나쁘게 말하면 가장 애매한 제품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뭐 결론부터 내버리면요, 이 거치대가 필요한 경우는요, 아마도 첫 번째 안정적인 입문용 거치대가 필요한 경우가 될 수 있겠고요. 또 두 번째, 시트가 달린 그럴듯한 거치대를 원하지만 사용하면서 좀 이렇게 자주 이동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이 제품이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이렇다는 건요, 결국 안정성과 이동성을 적당히 가지고 있지만, 이걸 좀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안정성과 이동성 모두 2% <laughs> 부족한 제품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크기가 작고 가볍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볍긴 하지만은 휠베이스가 연결되는 휠베이스 부분은 그래도 나름 상당히 안정적인 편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알칸테라 제품이라서요. 알칸테라 재질인 경우는 일반 가죽 제품에 비해서는요, 오래 앉아 있어도 뭐 이렇게 크게 뭐 땀이 찬다던가 그런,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 있어도 불편한 점이 별로 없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절이 간편합니다. 이 조절이 간편하다라는 것은요, 어떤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일반 승용차의 포지션에 핸들을 거치하고 사용을 하고 있다가 게임을 하고 있는 도중에 GT 스타일이나 아니면 포뮬러 1 스타일로 이렇게 핸들을 높여갖고 금방 바꿔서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상당히 조절이 간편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단점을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지지대가 가운데에 위치해 있어서요. 3페달 사용 시에는 사람에 따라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불편하지 않습니다만 아무래도 이렇게 가운데 봉이 있는 형태가 아니라 가운데 이렇게 뚫려 있는 형태의 거치대하고 비교한다면은 정말 조금이라도 불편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그런 면이 우선 첫 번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요, 페달 지지대가 강한 압력의 페달을 지탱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CSL 엘리트 페달 리뷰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무슨 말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런 단점이 있고요. 세 번째 단점은 시트의 위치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 제품의 컨셉 자체가요, 거실에 있는 어떤 TV에 좀 맞춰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거실에 있는 TV의 어떤 평균적인 높이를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컴퓨터를 사용하는 책상 위에 이렇게 모니터가 있다면요, 고개를 좀 위로 이렇게 치켜들고서는 게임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단점은 그 시프터의 지지대가 별매입니다. 가격은 좀 되더라고요. 네. 다음으로 볼 거치대는 16페인이라는 거치대입니다. 예전에 그 페인아프라는 거치대가 있었는데요. 이 거치대를 개선해서 나온 국내 제품입니다. 견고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죠. 첫 번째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능적으로 봤을 때도 이 정도 급의 거치대에서는 사실은 가장 저렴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견고합니다. 다이렉트 드라이브 휠까지는 모르겠지만요, 뭐 파나텍 같은 정도의 좀 피드백이 강한 레이싱 휠을 사용하더라도요, 뭐 흔들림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견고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요, 캐스터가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요, 수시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캐스터라는 것은 이제 바퀴입니다. 바퀴인데 바퀴가 굴러가기만 하는 바퀴가 아니라요, 굴러가지 않도록 고정하는 장치가 달려있는 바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캐스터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이동이 아주 편리하죠. 단 귀차니즘만 해결하시면 가능합니다. 네. 네 번째 장점은 조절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조절하는 게 그렇게 막 간편하진 않습니다. 간편하지는 않지만은 조절할 수 있는, 그러니까 조절 가능한 부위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뭐 페달 각도라든지 어떤 그 베이스 부분의 높이라든지 이런 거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시트 슬라이드도 가능하고 시트의 등받이 조절도 그냥 기본 세트만 구입하시더라도 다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뭐니뭐니 해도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이걸 판매하시는 <laughs> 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분이 이제 그 개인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다가 저는 키보드 거치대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래서 문의를 드리면은 가능한 선에서는 대개는 해결해 주시려고 합니다. 하다못해 별거 아닌 이제 나사부터 시작해서요. 일반적으로 쓰이지 않는 어떤 핸드브레이크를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것을 부착하기 위한 좀 브라켓을 부탁드린다고 하면은 웬만하면은 해주시려고 합니다. 물론 뭐 공짜는 아니지만요. 저렴한 가격에 만들어 주시려고 하기 때문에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요. 물론 뭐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은 아니지만은 사람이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단점은요. 가격이 가격인 만큼 디자인이 좀 투박합니다. 기본 세트를 구입하실 때 오는 그 시트가요. 직물 시트가 오는데요. 뭐 그렇게 썩 좋은 시트는 아닙니다. 저도 사용했었는데 조금 좀 딱딱하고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좀 더 추가금을 내시고서는 더 좋은 시트로 바꿀 수도 있고, 뭐 여건만 되신다면은 실제 다른 자동차의 시트를 가져다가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냥 부착되는 건 아니고요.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판매자분한테 문의를 하시면은 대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던가 아니면 거기에 맞는 브라켓을 제작해 주시던가 합니다. 어쨌든 기본으로 딸려오는 시트는 조금 부족한 제품이다. 그 다음 이제 PNS 거치대인데요. 이 제품은요, 비슷한 가격대 제품 중 가장 견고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요. 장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견고합니다. 그러니까 이 견고함이라는 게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16페인 같은 경우 비슷한데 16페인보다 약간 더 견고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16페인 같은 경우는 밑에 캐스터가 달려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약간이나마 더 흔들릴 수가 있죠. 네, 바퀴라는 게 지탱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16페인보다 약간 더 견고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디자인이 깔끔하죠. 네. 그 다음 장점은 기본 세트로 오는 시트가 페인 16 시트보다는 좋습니다. <laughs> 네, 이쁩니다. 이쁘고 편합니다. 네. 단점은 첫 번째는요, 사실 이 제품부터는 이동이 거의 힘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바퀴는 달려있지만요, 이 바퀴라는 게요, 마치 그 냉장고나 대형 냉장고나 피아노에 달려있는 바퀴처럼요, 이게 수시로 이동하려고 달려있는 바퀴가 아니라요, 처음 설치할 때 이제 편리하게 옮기려고 하는 그런 바퀴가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다가 뭐 한번 사용하고 어디다 치워놓고 이런 거는 사실상 거의 힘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요, 이게 또 제가 생각하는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페달의 각도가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래에 이 각도를 변경하는 브라켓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페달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요, 파나텍의 클럽 스포트 페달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파나텍의 CSP 페달들을 제외하고는 각도 조절이 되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R시트의 RS1이라는 거치대입니다. 좀 고가 거치대를 제작하는 유럽 회사 제품인데요. 앞에 말씀드린 그 플레이시트 같은 경우도 유럽 제품입니다. 근데 플레이시트 같은 경우는 사실 되게 이제 made in China입니다. 그래서 제가 꼭 뭐 made in China라고 중국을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요. R시트 제품들은 모두 현지 불가리아 공장에서 제작이 되고 있고, 실제 이제 조립하는 과정이나 이런 걸 해보거나 사용을 해보면요, 마감도 좋고요. 여러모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그냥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절로 듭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수려하고요. 딱히 다른 회사의 거치대보다 더 견고하다라고 말씀드리진 못하겠지만요. 뭐 키보드 거치대 같이 액세서리들 이런 것들도요, 이쁘고 편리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네. 가격이 가격인 만큼 그 정도 가격대라면 당연히 있어야 될 견고함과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그 다음 장점은 마감이 좋고 디자인이 이쁩니다. 그냥 딱 봐도 이쁩니다. 네. 뭐 있어 보이잖아요. 생긴 것 자체가 뭔가 있어 보여. 그냥 비싸 보여요. 그냥. 네. 그리고 이 모션 시뮬레이터를 만약에 고려 중이시라면요, 보통 이 제품을 기반으로 나온 그 시뮬레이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게라든지 이런 형태를 봤을 때 모션 시뮬레이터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시라면은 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점은 뭐 뻔하지 않나요? 네, 비쌉니다. 뭐 비싼 거 말고 그닥 할 말이 없네요. 네. 액세서리를 하나 사려고 해도 비싸고, 그리고 이 알칸타라 제품을 제외하고 그 가죽 제품들은요, 약간 통풍이 좀 잘 안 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알칸테라 제품이 더 나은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요. 그리고 이게 결정적인 단점입니다. 핸드브레이크 장착이 어렵습니다. 사실 핸드브레이크 마운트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RS1을 구입하지 않고 정말 수백만 원을 <laughs> 들여갖고 N1을 구입하게 된 유일한 이유는 핸드브레이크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파나텍 핸드브레이크 같은 경우는요, 이 파나텍 그 시프터에다가 옆에다가 어떻게 하면 억지로 그냥 할 수는 있는데요. 좀 불편한 부분도 있고, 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시프터 옆부분이요, 많이 이렇게 좀 기스가 많이 납니다. 그래갖고 어쨌든 핸드브레이크를 마운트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아예 안 나옵니다. 이렇게 네 가지 거치대를 봤는데요. 합리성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저보고 고르라고 한다면요, 16페인과 PNS 거치대를 가지고 고민할 것 같습니다. 우선 가성비로는 16페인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네 가지 거치대를 따로 이렇게 구분한 이유는 결국 견고함과 안정성을 기준으로 따로 이렇게 구분을 한 거잖아요. 그런 기준이라면은 PNS가 가격 대비 가장 견고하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라면은 PNS 거치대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순전히 제가 파나텍의 CSP V3를 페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제가 파나텍의 클럽 스포트 페달이 아니라 트러스트마스터라든지 다른 페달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16페인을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마음대로 정한 기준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돈 많으면은 R시트 <laughs> N1, RS1이나 돈 더 많으면은 N1 같은 거치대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sim racing 게임을 본격적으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PNS 거치대를 구입을 하시고요. 심각하게 sim racing 게임을 해보긴 할 건데 결혼하시거나 그래서 사모님이나 다른 가족들이 좀 눈치가 보인다. 여기 좀 부담이 간다. 그래서 그런 압력의 강도에 따라서 강도가 조금 약하면은 16페인. 왜 그러냐면요, 이 바퀴가 달려갖고요. 좀 하다가 이제 조금 눈치가 심해지면은 나 잠깐 안 할게 하고서는 이렇게 또 치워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 강도의 <laughs> 차이에 따라서 전혀 부담이 없으면은 PNS, 눈치가 조금 보인다. 그러면 16페인. 눈치가 너무 많이 보인다. 이거는 나는 이 거치대를 절대 한 곳에 고정해놓고 쓸 수가 없다. 그러면 플레이시트로 가는 거죠. 네.